오케이.
정신 같은 놈을 봤나.
뭐 상대가 다 밥이네.
자연스럽게 좆될 뻔했네.
오케이. 위도우 유저가 있긴 한데 모스트 1이 있긴 한데 이거 오케이.
제가 위도우에서 참교육하겠습니다.
맙소사.
갑시다잉. 상대 자리야 있어요.
맥크리 자리야 라자네 얘네. 요즘 메타에 라자라니.
라인 있다. 없어요.
자, 밀고 들어가자 이거. 자리야 자기반 빠졌어. 자리야 반피 아래. 자리야 딸피. 주는 반부터 빠졌어.
그래.
주는 반부터 빠졌어. 자리야. 탱커분들 좀 앞으로 쭉 와봐.
트레 다운, 트레 다운, 트레 다운. 다운, 방벽 깨, 방벽 깨, 그냥. 방벽 깨버려.
야, 자리야 너무 빨갛게요.
나도 빨개, 나도 빨 괜찮아. 058.
발키리 있어. 발키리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자리야 뽕차겠다.
와, 자리야 뽕준 거 보소. 먹었어. 자리야 잡아, 자리야 잡아. 자리야 짤. 앞에 라인까지. 라인 짤. 맥크리까지.
맥크리, 맥크리. 나이스. 공 찼어요. 82. 거의 찼어.
난 70. 이거 펄스랑 같이 하세요, 펄스랑.
쟤네 안 하고 찼어.
제 자리야 방면 빠지고 써야 되겠다.
자리야궁 몇이야? 자리야궁, 자리야궁.
81에, 81에.
오케이, 오케이.
마이크 너무 크다.
살릴게.
야, 쟤 디바 나왔다. 라인 빼고.
나이스.
더 꿀됐네.
에너지 좀 쌓고 가자. 야, 높겠다, 야.
자기 반 빠지고, 자리야. 방면 누가
뒤트레, 뒤트레. 여기 봤다.
아, 너무.
더 큰일 날 뻔.
트레커, 트레커, 트레커. 가자, 가자, 가자. 궁 써. 자리야, 강투.
없어, 아직 없어.
자리야, 아직 쟤는 매트릭스 아직 있어.
이 맥크리.
먹었어, 먹었어.
뒤에, 뒤에, 맥크리. 나이스.
맥크리 딸피? 짤.
아, 자리야 못 잡았어. 얘네 빼겠다, 빼겠다.
뭐야, 우리 뒤에 누구 있는 것 같은데?
화물 밀자, 일단.
아, 우리 뒤에 누구 있는 것 같은데?
누가 없어, 누가 없어.
쟤네 안 들어와, 안 들어와.
걱정 마.
지금 안 들어오고 있어.
디바, 디바 잡아, 디바, 디바 포커싱해, 디바 포커싱해.
온다, 온다.
야, 자리야 궁 없을 거야, 아마.
마무리 됐냐?
아, 지금 뭐, 이거 그냥, 나중에 그냥 우리 궁 다 모아서 그냥 한꺼번에 뚫는 것도 괜찮아.
자리야 마무리 돼?
윈스 나왔다.
너 트레랑 몇개 제일 낫겠지.
쓸 거면 말해. 바로 내가 호응해줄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메르시인데다 꽂을 거야. 아이고. 한번 빼자.
미안하다. 안 빼도 돼, 안 빼도 돼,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갈게.
자, 궁 비슷하게 박아놨어.
어.
아, 야, 메르시 안 된다.
뭐야, 우리도 바뀌었어.
아, 야, 3명, 3명, 3명.
잠깐만.
아, 이거, 헐.
아, 우리도 바뀌었어. 안돼, 안돼.
아, 그래? 아,
어.
오. 윈스 볼게.
윈스턴, 윈스턴.
발키리야 그냥 싸워도 돼.
오케이, 오케이. 야, 자리야, 존나 빨리.
맥크리 궁 없어, 얘네. 맥크리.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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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윈스 봐, 윈스 봐, 그 다음에.
자리야 필. 나이스.
살렸어, 살렸어.
윈스 방에 빠지고, 메르시 봐줄게. 메르시 반피.
아,
야타 반피. 야타 필. 아.
D.
나이스. 맥크리 봐. 맥크리 성합 빠졌어. 나이스.
윈스 본주, 윈스 본주. 야, 자리야랑 윈스 다 반피하래요.
T, 자리야.
윈스 딸피야? 윈스 딸피, 자리야도 딸피, 윈스 딸피, 얘네 다 딸피야.
아, 트레 너무, 야, 부착당했다. 씨발.
메르시 보자, 메르시.
아니야.
메르시 짤, 윈스 짤.
할 수 있냐? 그걸 안 되지. 오케이.
아, 우리 메르시 지켜야 돼. 나 힐 안 돼, 지금. 나이스 컷.
화물 밀면 돼요? 우리 자리야는 궁게이지 몇이야?
아, 53. 가자.
못 먹어줘, 속에 못 먹어준다. 숨어요, 그냥.
맥크리 성합 빠졌다. 메르시 봐야 돼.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아프다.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필.
멜 딸피, 멜
컷.
자, 자.
짤, 멜 짤. 윈스 짤이다. 야, 이거 들어가자. 우리가 훨씬 유리해요. 얘네 한쪽 밀어.
들어가야 돼. 들어. 아, 씨.
지금 뒤쪽에 야타 혼자 있어.
아, 맥크리 잡아주지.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발키리 한번 더 돈다.
야, 거의
디바 임마 궁 쓰겠다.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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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물어줘, 야타 물어줘. 야타 필인데, 씨발.
디바 약간 펑이에요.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아이고, 아, 깨졌다, 아이고.
야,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보자. 윈스턴 필.
오케이, 오케이, 윈스 봐드릴게.
야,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프리딜.
메르시도 있다. 뒤에 맥크리랑 메르시. 오, 다 묶었는데?
야, 다 잡아, 다 잡아. 나이스. 나이스.
뭐야, 저 못 들어요?
아, 디바, 디바. 아, 좀 얇아.
나이스 518. 나이스 518.
잘 묶었네.
518.
아, 자꾸 헷갈리잖아, 저 새끼 때문에.
광복절 518 아니야? 518로 하고 있었는데?
아니, 미친놈아, 마이크 좀 줄여봐, 일단.
내가 지금 고등학교 2학년인데 광복절이 518로 배웠는데?
너 입에서 교과서에 외우냐, 미친놈아.
야, 강국제 518이 뭐야? 8월 15일 아님? 그래, 저 815, 저 맞잖아. 8월 15일.
이상하다. 아, 교과서가 문제 있네. 어?
네가 하는 사이트가 일베, 뭐야, 일베라서 그런 거야. 너랑 망할 거야. 다이아 나부랭이 다가 털려버려.
5.18은 민주화 운동 아닌가?
안 돼, 너 다이아라도 안.
민주화 운동 맞는 것 같은데?
개소리야, 다이아잖아. 에. 이거.
어쩌라고. 그만돼.
뭐 치료해드릴게요. 늘 그랬듯이.
<laughs> 다음 주에 정신나. <laughs> 야, 근데 그거 바깥에 가서 얘기하면 진짜 욕먹을 수도 있어. 게임이라서 그렇지.
욕 존나 먹어.
어.
잉? 왜 나한테 그래 또.
도시락 폭탄, 윤봉길.
아니, 사진 딱. 네.
예, 윈스, 겐지. 자리야, 윈스 자리야. 루시우, 메르시, 얘네 루시우 메르시에요. 탱커만 때려다 보면 탱커.
518아 나 1조. 나이스.
윈스 점프하겠다.
디바야 좀 맞아봐. 디바야 맞아봐.
나이스.
안 때린다, 애들이.
아이고 야.
트레 봐줄게. 트레 딸피, 트레 이렇게 빠지고. 겐지 먼저, 겐지 딸피, 얘네 겐지 딸피야.
네, 어딨죠?
윈스 딸피야. 윈스 잘라놨어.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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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아 까비.
루슈 봐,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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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슈.
루시우 딸피, 루시우 딸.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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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야 녹는다 녹는다 씨발 녹는다. 아 아프다 아프다.
미투, 미투. 얘 윈스 딸피.
너가
자리 공 몇 퍼야?
74. 좀 남았어. 일단 딱. 아이고 야 케어 가능?
메시 봐야 돼, 메시 반피.
땄어, 괜찮아.
자라 반피, 자라 피.
잘했다
진짜.
나이스.
나이스.
메시 봐야 돼, 메시 앞에 있잖아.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얘 겐지 딸피야?
트레 방 안에.
디바님, 각폭 썼죠.
에?
<laughs>
아, 자, 우연찮게 맞은 건. <laughs>
공원.
얘 자리야 공 있어요? 나 집중 좀 할게.
아 있어요 있어요. 내 상대도 있을 거야.
518, 518아, 나 힐 좀 줘.
상도.
우리 펄스 몇이야? 우리 펄스 몇이야?
나이스. 518.
먹었어!
나이스.
나이스. 갈게 나도 갈게.
자리야 잡아, 자리야 잡아, 자리야 잡아, 자리야 짤.
초월 왜 썼어?
아야, 아야, 괜찮아, 괜찮아.
물렸어, 나 물렸어.
아 그래? 오케이.
와, 나 근데 나 방금 말도 안 되는 에임이었는데?
응?
아 이거 초월 아까 됐을 것 같은데.
아까 돌았어요.
좀 아깝다. 그냥 죽고 살리지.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에임으로 딱 자리야 먹고.
응?
디바 찌렸다.
왼쪽에 트레 돈다.
윈 쏴봐, 윈 쏴봐, 이거 윈 쏴봐.
응?
야, 메르시 어떻게.
윈스가 지금 우리 힐러 몰라하거든요. 윈스 공 줬어요, 얘네.
이걸 지운다고? 저 말도 안 돼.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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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나 잔다, 바이.
아이고, 야, 씨. 망했는데, 이거?
아파 죽는다.
비벼줄 수 있냐, 이거 우리.
아, 나 아까 윈스 잡아줬는데 윈스가 공 썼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우.
비비면서 하면
혼자 지금
이거 좀 줘, 그냥.
거점 비벼봐.
그냥 좀 주지?
무쌍 찍고 있어. 아니야, 나 죽는다고 님들 5명이서 다 하시면 돼요. 됐어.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윈선 봐봐, 윈선 봐피.
75, 75.
이제 힐러 불자.
루시 뭐니? 얘 루시 딸피야, 얘 루시 딸피야.
아나 봐야 돼, 아나 어디냐?
루시오 딸피야.
먹고 다 끌었다.
루시오 딸피야. 루시오 한 대만 쓰면 죽는데.
아나 봐줘,
루시오 한 대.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제발.
루시오 짤.
아, 겐지, 겐지,
예?
겐지 필, 겐지 스치면 죽어.
겐지.
겐지 스치면 죽어.
겐지 잡아줘, 겐지 제발. 아, 미친, 저걸 못 잡아?
잘해, 잘해, 반피.
나이스, 나이스.
괜찮, 괜찮.
아, 제발.
아, 야,
우리 개피 많아.
피 많았네.
나 가고 있어, 나 가고 있어, 나 가고 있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야, 저 막았다, 일단 막았다.
아, 쟤 뒤에 있는 애 누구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잉?
밖에 있는 애. 나이스, 나이스.
에임 실화인가?
야, 앞에서 막자, 앞에서 막자. 와봐, 와봐. 겐지 와봐, 겐지 와봐.
야, 자리야님 궁 몇이야? 자리야님 궁 몇이야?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오케이, 우리 자리야님 궁 있다.
야, 나.
자리야님 먼저 성공 봐야 돼. 무조건 성공 봐야 돼.
아, 야, 야, 했어, 했어. 궁 쳤어, 뭐해?
야, 이러면 안 되지! 잠깐만!
아, 야, 이거 맞추는 거 이거.
아, 좆됐다, 이거. 잠깐만. 야, 포커싱만 잘하면.
밑에, 아, 진짜 못됐다, 이거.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여기서 대박, 제발!
진짜.
나이스! 야, 아나 필, 아나 필인데.
아, 필 아니야. 누가 필이래.
아나 필이라
디바 존나 잘해.
필, 아, 필 아니구만.
해야지.
아, 이거 겐지가 따로 빠져 있었어야 됐어. 너무, 너무 같이 있었어.
아깝다.
근데 필이라고 안 하면 포커싱 안 할 거다.
어?
필이라고 말 안 하면 포커싱 안 할 거다.
아, 오케이.
<laughs> 그렇다고 구라를 까면
그건
그래, 그래.
어떡하냐.
아,
아나 물어줘 해야지. 거기서 구라를 까고 있네, 미친놈.
아니, 왜 저기 안 죽어? 아니, 진짜 어이없네.
여기서 막아, 여기서 막아.
아, 윈터 필인데. 아니다.
518, 나일! 나이스.
70번.
얘 자리하고 절대 없어, 이제.
야, 뭐야.
아, 그 필요가 아,
야, 죽겠다, 죽겠다.
내가 맞았어, 내가 맞아줬어, 내가 맞아줬어.
나이스.
야, 야, 겐지 죽는다, 야. 야, 메카 뒤로, 메카 뒤로, 메카 뒤로.
야, 잠깐만.
518 힐.
야. 야, 얘
아,
녹는다, 녹는다, 녹는다.
자리하고 뭐 이리 빨리 돌아, 이거.
한 대 쉬고.
걔 고에너졌어, 계속. 근데 앞에서 메카가 맞아주잖아.
많이 아프다. 아, 누가 이거 방벽만 안 때리면 돼.
아, 발길이.
아, 근데 어쩔 수가 없어, 이거. 아, 일단 채워도
자리야 방벽 누가 때리냐, 이거 자꾸.
안 맞으니까, 안 맞으면 되는데, 메카가 너무 터진다, 우리.
나 이거, 나 초월 있어, 초월 있어.
마지막에 들어가.
84.
최적화.
가자.
자, 이제 들어가야 돼.
성야 정면.
빠졌어, 빠졌어, 성현 빠졌어.
그냥 빠졌어, 빠졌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들어와요.
맥크리 오른쪽.
아나 먼저, 아나 문중이야.
예.
아나 문중이야. 아.
나이스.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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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봐요, 자리야. 자리야 너무 빨갛다, 얘. 자리야, 짜.
그래, 그래.
나이스.
디바 공원.
준비됐어. 쟤를 혼내주자.
디바 궁 한 번 더 go.
518 나 힐 좀.
한 번 더 쏴. 야, 거점에다 쏠 테니까 도망가는 것만 잡아줘요. 얘네 이번에 한 번만, 한 번 공격만 막으면 돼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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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얘 이제 올 준비한다.
아, 윈서 때문에 진영 붕괴가 너무 심한데? 야, 겐지 괜찮냐? 윈서 못 잡아, 저? 나이스. 아나 짤이다. 몇개 짤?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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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윈스
나이스. 저 빨비트
아나 짤.
보자, 윈스 보자. 윈스 보자, 윈스 보자.
빨비트 진짜 빨비트. 나이스 보자.
난 만일 대비해.
야, 우리 야타 물린다, 야.
아씨.
너프해 보시지.
야타 물린다.
야 윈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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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둘 짤.
나이스, 짤. 트레 짤. 루시우, 루시우.
보자 러시 보자.
짤.
이겼어. 얘네 메르시 없어서 못 들어와.
아 들어와. 쟤 트레 있어.
못 들어와, 못 들어와.
구라야? 어 구라야?
트레 좋아, 트레 좋아.
나이스.
신새끼가 진짜.
방심 좀 하. 바밤바.
뭐, 뽀록 한번 터졌네.
아 뭐야? 어.
어? 야, 근데 내가 4금이야. 빠빠.